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TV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도 앱에서 실시간으로 도로교통 상황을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시내 교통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느 도로가 지금 교통이 복잡한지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그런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네이버 지도 앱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지도 앱이 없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지도 앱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른 길찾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상세하게 다시 한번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시내에 있는 교통 상황, 그러니까 CCTV를 확인해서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지도에 이런 CCTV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CCTV입니다. CCTV가 안 나오신 분들은 요거 있습니다. 레이어 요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레이어를 터치하십시오. 터치하셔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러 가지 메뉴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CCTV가 꺼지신 분들은 켜십시오. 만약에 꺼져 있다면은 이 CCTV를 켜시면 됩니다. 켜시면 됩니다. 그럼 뒤로 나가게 하시면 됩니다. 나왔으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다가 지도 화면을 이렇게 누른 상태로 옮기면 됩니다. 옮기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화면을 축소 확대할 때에도 이 손가락으로 벌리든지, 다시 오므리든지 하면은 축소 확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저는 이렇게 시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대구입니다. 대구 시내 이 지점의 영상을 지금 확인할 경우에는 이 CCTV 카메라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터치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치 이름이 나옵니다. 위치가요. 이것을 터치하십시오. 봉산 육거리가 나오죠. 이렇게 하시면은 대구 시내 봉산 육거리에 대한 실시간 지금 영상입니다. 지금 라이브입니다. 실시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같은 노선에 다음에 설치된 CCTV로 그쪽에 지금 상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삼덕 네거리를 한번 터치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같은 노선상에 있는 삼덕 네거리입니다. 다음에 수성교 이런 식으로 계속 확인하면 됩니다. 다시 여기서 반월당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현재 반월당 화면입니다. 그리고 다시 계산 오거리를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지점에 있는 CCTV 화면이겠죠. 현재 계산 오거리의 실시간 영상입니다. 이 화면은 경찰청 CCTV 화면을 네이버 지도에서 공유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른 화면으로 가실 경우에는 꼽표 있죠. 꼽표를 끄시면 됩니다. 끄시고 다시 지도로 왔습니다. 대구 시내는 도심을 흐르는 신천이라는 내가 있습니다. 마침 오늘 태풍으로 인해서 비가 많이 와서 신천의 냇물이 많이 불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 신천의 냇물이 얼마나 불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신천 주변에 설치된 이 카메라를 한번 확인하면 되겠죠. 쭉 있습니다. 이렇게요. 쭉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신천교에 설치된 카메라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합니다. 그러면 신천교라고 나오죠. 이렇게요. 다시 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신천교에 설치된 카메라로 실시간으로 지금 신천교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강물이 많이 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됩니다. 다시 꼽표를 하시고요. 나갔어요. 이번에는 다른 곳에 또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 상류에 있는 희망교 이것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희망교 글씨 요거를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희망교에 있는 CCTV로 지금 신천 강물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네이버 지도에서 시내의 여러 가지 상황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도에서 실시간으로 시내의 교통 상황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